네, 시간이 되어서 기자회견 시작하겠는데요. 오늘 기자회견은 우리들의 분노를 담아서 구호를 외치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당한 수업을 정치 편향으로 몰아가는 윤건영 교육감과 충북교육청 규탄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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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쟁! 정치 편향 신고센터 운영, 교육활동 감시, 교단 분열 조장하는 충북교육청과 윤건영 교육감을 규탄하는 기자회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지난주와 지난주는 대한민국이 내용에 많이 빠졌습니다. 정말 자격이 없는 사람이 대통령이 되어서 말도 안 되는 계엄을 선포했고, 그리고 국민들이, 우리 주권자들이 어, 거리로 나와서 이 대통령을 탄핵하는 요구를 했고, 어, 국회에서 탄핵이 인용되었습니다. 지금은 이제 그 탄핵에 관련해서 내란법 수사와 그 다음에 헌법재판소 판결을 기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엄중한 시간 동안 지난주 충북교육청은 갑자기 어, 입학전 예비 진단평가 본다고 학교에 공문 시행해서 정신을 빼놓도록 하더니 또 하나의 일을 저질렀습니다. 어, 일요일에 탄핵이 인용되고 나서 어, 긴급하게 어, 확대 간부회의를 진행했다고 합니다. 사실 뭐 교육부나 정부에서의 어떤 지침이나 내용, 뭐 내용도 없었습니다. 자체적으로 혼란한 이 충북교육계를 뭐 정리하기 위해서, 어, 안정화하기 위해서 하는 뭐 간부회의라고 생각할 수도 있었습니다. 근데 거기에서는 대부분이 어, 교사들의 정적 편향에 대한 부분에 대한 내용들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간부회의 이후에 일부 교육청에서는 공문을 시행했고, 또 일부 교육장은 어, 뭐 수업에 관련된 어, 이상한 이야기를 해서 구설수에 휘말렸고 언론에도 다뤄졌습니다. 어, 일부 교육청에서 어, 각급 원장, 원감들에게 보냈던 소통 메신저에서 이상한 문구를 발견했습니다. 충북교육청에서 정치편향 수업 제보센터를 운영하고 있으니 활용하도록 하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저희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전국에 어디에도 없는 이런 이상한 것이 왜 생겼느냐 봤더니 이것은 어, 일부 국회의원, 어, 어떤 당의 특정 당의 국회의원, 그다음 도의원이 문제제기한 것에 대해서 만들었다고 합니다. 도대체 충북교육청은 누구를 위해서 일하는 것인지, 그리고 어떻게 수업과 교육활동을 신고하라고 하는 신고센터를 교육청에서 하고 있는 것인지, 정말 버젓이 교권 침해를 하고 있는 이 충북교육청 가만히 있을 수 없어서 긴급하게 기자회견 진행합니다. 어, 첫 번째 가-, 발언은 강창수 전교조 충북지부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네, 어, 십이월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어, 또다시 어, 기자회견을 저희를 하고 있습니다. 어, 참 언론과 어, 새로운 세상, 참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헌신하시는 언론 노동자 동지들께 감사하다는 말씀을 우선 드립니다.
윤건영 교육감 취임 이후 충북교육이 진짜 뒤로 가고 있습니다. 여전히 저희들은 교사들의 교육활동을 보호해 달라고 요구하는데 교사들의 보호, 교육활동에 대한 보호는 충북교육청과 윤건영 교육감에게는 안중에 없는 것 같습니다. 학생, 학부모, 그리고 시민들이 충북도청 서문에 모여서 윤석열의 탄핵을 외치고 그리고 기어이 탄핵이 진행됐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윤건영 교육감과 충청북도 교육청의 간부 공무원들이 모처에 모여서 충청북도 교육청에 모여서 교육 관련 안정화 방안으로 집회에 나가지 말라, 탄핵 관련 사업을 하지 말라, 대신에 서로를 감시해야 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이야기를 나눈 것 같습니다. 모 교육장이 혼자 알아서 이 말을 했을까요? 이것도 궁금합니다. 내란을 모의하기 위해서 햄버거 가게에서 사람들이 모여서 논의했다는 이야기, 우스운 이야기가 나오는데 탄핵 이후에 충청북도 교육청은 간부 공무원들과 윤건영 교육장이 만나서 모여서 학교에서 탄핵 관련 수업을 못하게 하거나 아니면 정치편향적, 정치편향적이라는 게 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런 수업을 하는 사람들을 찾아내서 신고할 수 있도록 이런 이야기를 나눈 거 아닙니까? 윤건영 교육감 취임 이후에 몇 번 이야기했습니다. 불통교육감이다. 윤건영 교육감 당선되자마자 맨 처음 했었던 일 저희 기억하고 있습니다. 노사상생협의회 공문으로 폐지시켰습니다. 그리고 미래교육협치위원회를 심의조정이 아니라 자문기구로 만들었습니다. 이거 다 불통 아니었습니까? 오랜만에 언급합니다. 블랙리스트, 충청북도 교육청의 블랙리스트. 실은 윤건영 교육감의 교육정책과 달리하는 사람들을 갈라치고 배제했던 거 아닙니까? 저는 여전히 이 내용이 헌법적 가치를 유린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윤건영 교육감이 진행하고 있는 것, 특권교육, 일제고사, 경쟁교육, 대학 입시, 좋은 대학 보내기, 일류대학 보내기, 이런 거에 지금 매몰되고 혈안이 되어 있는 거 아닙니까?
입시에 불리하다고 오랜 시간 동안 현장 교사들이 논의하고 이야기했던 관제고 교육감의 입맛에 맞게 바꿔버렸습니다. 오늘 저희들하고 함께하고 있습니다. 운현초등학교의 교육활동에 대해서 정치 편향교육이라는 혐오를 씌워서 학부모의 민원을 등에 업고 정상적인 교육을 탄압할 때 윤건영 교육감과 충청북도 교육청 별다른 도움 주지 않았습니다. 학교 자치와 학교 민주주의 문제가 아니라 이제는 교사를 감시하고 교사를 신고하고 교사를 예비적 범죄자 취급을 하고 있습니다. 충청북도 교육청과 윤건영 교육감이 그러합니다. 윤석열은 탄핵되었습니다. 윤석열의 교육 정책도 탄핵되었습니다. 근데요, 윤석열의 교육 정책에 대해서 아낌없이 실행했던 윤건영 교육감은 반성하거나 충북교육의 교육정책이 문제가 있다라고 다시 한번 돌아보거나 하지 않고 교사들을 감시하고 교사들의 교육활동을 지원하지 않고 있습니다. 학교의 정치편향수업 제보센터를 운영해서 교사들의 교육활동을 감시하는 끝판왕을 저지르고 있습니다. 저희는 윤건영 교육감에게 요구합니다. 당장 사과하십시오. 그리고 운영센터 폐지하시고 저희가 누누이 이야기하는 것처럼 선생님들을 지원할 수 있도록 학교가 지원받을 수 있다는 마음이 들도록 학교를 지원하는데 더 애쓰십시오. 저번 기자회견 때도 말씀드렸습니다. 선출된 교육감, 선출된 교육감으로서의 역할 해주시기를 다시 한번 요구하고 경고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발언 이어서 구호 한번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사감시, 수업검열, 정치편향 수업제보센터 운영한 윤건영 교육감은 사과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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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쟁! 교권 추락, 교권 침해, 교단 분열 조장하는 정치편향 수업 제보센터를 당장 폐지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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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쟁! 거의 한 십 년이 넘었습니다. 옛날에 블루 유니온이라는 단체가 있었습니다. 그 단체에서 했던 것이 뭐냐면 선생님들이 편향 수업하고 있으면 학생들 신고하세요. 선물 줍니다. 였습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선생님 수업을 사진을 찍고 영상을 찍기도 했었습니다. 이 단체가 어, 여러 공격을 받자 잠시 문을 닫았다 다시 십육 년도에 문을 열었는데요. 그때 이 단체가 했던 사업이 뭐였냐면 어, 세월호 교과서로 수업한 거 제보하면 상품권 준다는 거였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그 당시에 정부가 받아들여 갖고 세월호 교과서로 수업한 교사들 조사해서 보고하라는 거였습니다. 당시 저도 세월호 교과서를 수업했다고 공개하고 저도 교육청 조사 받았었습니다. 그런데 그 당시에 거의 한 열 개 정도의 교육청에서 어, 세월호 수업으로 하는 건 정치 편향이 아니다. 이건 교사로서 당연한 것이다라고 하고서 어, 교육부의 이 지침에 맞대응을 하고 그 당시 수업한 교사들에 대해서 징계 내리는 것에 대해서 거부했었습니다. 교육청이 해야 될 일이 그게 아닐까요? 교사들이 아이들 위해서 수업을 하는 것에 대한 자율권을 보장해줘야 되는 것인데 충북청은, 충청북도 교육청은 한 명의 국회의원, 한 명의 도의원이 요구했다고 해서 이렇게 교사들의 수업을 제보하는 그런 제보센터를 운영하는 게 말이나 됩니까? 거기에서 제보하기 위해서는 육하원칙에 맞춰서 하고 영상이라든지 사진을 올리라고 합니다. 도대체 이렇게 심하게 교권 침해를 조장하는 교육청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분노를 담아서 현장 발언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양해 및 전국교직원 노동조합 음성지회 조합원께서 발언 해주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전교조 충북지부 음성지, 음성지회 사무국장 양혜민입니다. 충북교육청과 윤건영 교육감의 최근 행태에 대해 강력히 규탄합니다. 십이삼 내란 사태와 십이월 십사일 윤석열 탄핵 가결 직후 충북교육청이 정부의 지침조차 없는 상황에서 긴급 확대 간부 비상회의를 열어 공직기강 확립을 논의했다는 사실에 충격과 분노를 금할 수 없습니다. 늘봄, 유보통합, 교권 침해, 일제고사, 일제고사 부활 등 산적한 교육 현안에 무책임과 침묵으로 일관하던 교육청이 정치적 사안에는 이처럼 발빠르게 대응하는 모습은 교육행정의 본분을 망각한 부끄러운 행태입니다. 더욱 심각한 문제는 전국에서 유일하게 운영 중인 정치적 편향 수업 교육활동 제보센터입니다. 충북교육청이 특정 정치 세력의 요구를 자발적으로 수용해 만든 이 센터는 교육 현장을 불신과 감시의 장으로 전락시켰습니다. 교사들에게 불신을 심고 악성 민원인들에게 교권 침해의 무기를 제공하는 이 센터는 정치적 중립이라는 명분을 가장한 정치적 도구에 불과합니다. 이러한 행태는 충북교육청이 오히려 정치적 편향성으로 노골적, 노골적으로 드러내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교육자가 맞습니까? 부끄럽지 않습니까?
윤건영 교육감은 정치적 중립성을 명분 삼아 교사, 교육의 자율성과 교사의 전문성을 침해한 데에 대해서 책임지고 당장 이 센터를 폐지하십시오. 또한 십이월 십육일 충북인 뉴스 보도에 따르면 음성교육지원청 교육장은 비상계엄과 탄핵 관련 계기 수업을 하지 말라고 지시하였습니다. 이를 두고 정상적인 수업임을 강조한 것이라 해명하였지만 그 정상적인 수업의 정의는 도대체 무엇입니까? 정치적 중립이라는 이름으로 정치, 사회적 사안을 교육하지 말라는 것은 독재 시절의 사고방식 아닙니까? 민주주의의 가치와 역사를 가르치는 것은 교사의 의무입니다. 우리 초등학교 사 학년 학생들 태어난 이후에 탄핵 두 번, 계엄 한 번을 경험한 세대입니다. 이런 망국의 시대에 이를 방관하고 침묵하라는 지시는 학생들에게 비판적 사고와 민주적 소양을 저해하며 정치적 무지와 방관을 적으로 삼으라는 메시지를 전달하는 것과 다름이 없습니다. 교육은 침묵과 억압이 아닌 자유와 비판적 사고를 가르치는 것이어야 합니다. 교사와 학생들에게 부당함에 맞서고 민주주의를 배우며 목소리를 낼 권리가 있습니다. 초등학교와 중등 교육과정에 명시된 민주주의 교육을 가르치는 교사들을 제보센터의 감시 대상으로 삼는 것이야말로 교육의 본질을 훼손하는 행위입니다. 더 나아가 교육의 이름으로 교사를 감시하고 학생들의 권리를 억압하려는 이 행태를 결코 용납하지 않을 것입니다. 윤건영 교육감과 충북교육청은 당장 이 시대착오적인 정치적, 정치적 편향 수업 제보센터를 폐지하고 교사와 학생들에게 사과하십시오. 이상입니다.
네, 발언에 이어서 구호 한번 다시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당한 수업을 정치 편향으로 몰아가는 윤건영 교육감과 충북교육청 규탄한다! 교사감시 수업검열 정치편향 수업 제보센터 운영한 윤건영 교육감은 사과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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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작년 이맘때였습니다. 윤건영 교육감이 박덕흠 보은옥천 영동 괴산 국회의원 출판기념회에 참석해서 어, 박덕흠은 대한민국 최고의 의원이다. 큰 지도자가 될 수 있도록 응원하겠다는 발언을 했습니다. 사실 그 자리는 국힘 인사들이 총출동했던 거의 간부급의 출판기념회였습니다. 거기 가서 있던 이러한 발언을 했고 그 당시에 엄청난 구설수에 올랐습니다. 이랬던 윤건영 교육감이 정치 중립성 운운할 수 있을까요? 사실 어디 곳에서도 정치의 중립성이라는 건 사실 말이 안 됩니다.
그런데 희한하게 충북교육청은 정말 조금이라도 진보적이고 인권적이고 그 다음에 우리의 권리에 대해서 얘기할 수 있는 것에 얘기, 대해서는 정치적 중립성이라는 잣대를 들이밀어서 교사들을 탄압하고 수사하고 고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감사도 진행했습니다. 이게 정말로 교육감으로서 해야 될 일인지 정말 궁금할 수밖에 없는데요. 다음 발언은 그러한 충북교육감, 그 다음에 윤건영 교육감의 정치 인식의 피해자라고 희생양이라고 할 수 있는 분의 발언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명직 전국교직원 노동조합 진천지회 조합원께서 발언해 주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십오 년차 사회과 교사 박명진입니다. 현재 진천에 있는 대안학교 은여울 고등학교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어제 충북교육청이 정치적 편향 수업 제보센터를 만들었다는 황당하고 어처구니 없는 일을 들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국정감사 때 국민의힘 정경희 의원과 충북도의회 행정감사 때 국민의힘 유상용 의원의 요구로 충북교육청만 만들었다고 들었습니다. 정치적 중립을 지켜야 할 교육감이 정당의 요구에 의해 교사의 입을 틀어막고 감시하겠다니요. 윤건영 교육감님, 당장 정치편향 수업 제보센터를 당장 폐기하십시오. 지난해 저는 아동학대법, 국가공무원법, 국가보안법 위반으로 극우 보수 학부모와 단체로부터 고소 및 고발을 당했습니다. 올해 무혐의로 모두 종결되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사월 이십육일 학생들과 함께 진천 메가박스에서 노동인권 영화인 다음 소희 영화 체험을 했습니다. 그곳에서 여성 농민회의 양곡법 거부, 윤석열을 거부한다는 피케팅에 학생들과 교사들이 자유의사로 참여했음에도 불구하고 마치 학생들을 정치행사에 동원했다고 여론몰이는 물론 학교에 대한 반인권적 감사를 실시하기도 했습니다. 학생들이 교육청에서 예고도 없이 해당 없는 학생들도 참여하게 하고 공포 분위기를 조성해 모든 선생님들이 이야기한 것들을 강제로 적으라고 강요했습니다. 나중에 울음을 터뜨리는 학생도 있었고 공포와 두려움에 떤 학생들도 있었습니다. 교육청은 교사의 교육권이 침해되었는데도 보호하지 않았습니다. 교육청의 슬로건 교육의 품 안에서 빛난다고 하는데 여기에는 학교와 교사는 없습니다. 교장, 교감 선생님이 함께 반박 보도를 내고 은여울의 학부모가 똘똘 뭉치고 선생님들이 똘똘 뭉쳐서 헤쳐나갔습니다. 윤건영 교육감은 학교의 교사와 학생을 먼저 배려하고 이야기를 듣지도 않았으며 마치 적처럼 규정하고 행정감사를 실시하였으나 별다른 내용은 없었습니다.
작년 국정감사 때 제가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단재고 교육과정 발표회의 발언을 모니터링을 빙자한 감시 목적으로 문건을 작성하여 윤건영 교육감에게 보고한 사실이 도종환 의원에 의해서 밝혀지기도 했습니다. 또한 원래 단재 미래학교로 출발한 각청학교, 단재고등학교를 부정하고 소통하지 않았습니다. 윤건영 교육감은 불통 교육감이 되었습니다. 교사를 존중하지 않고 감시하고 불통 교육감, 당신이 바로 윤건영 교육감입니다. 윤건영 교육감이 교육, 교육의 목적을 아십니까? 바로 민주시민입니다. 민주시민은 정치교육이 필수입니다. 현재의 정치를 잘 알아야 합니다. 정치가 나에게, 고, 공동체에게 어떤 영향을 주는지 알고 나는 어떤 행동을 해야 하는지를 배워야 합니다. 비상계엄을 선포해 시민의 일상을 파괴한 것에 대해 알아야 하고 국회의 계엄 해지와 탄핵 심판에 대해 학생들은 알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나의 삶에 영향을 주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유엔 인권선언과 헌법에 따라 행동할 줄 알아야 합니다. 정치편향 수업 제보센터를 운영한다면 교육을 감시하고 민주시민을 기르지 말자고 하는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당장 교사교육 활동 감시하는 제보센터 폐지하십시오. 교육권을 침해하고 교권을 분열시키는 윤건영 교육감은 사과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발언에 이어서 구호 한번 다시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정당한 수업을 정치 편향으로 몰아가는 윤건영 교육감과 충북교육청 규탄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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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국힘당 의원 행사에서 존경과 응원을 보낸 윤건영 교육감부터 정치 중립 준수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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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윤건영 교육감은 현재 국가교육위원회 위원입니다. 국가교육위원으로 추천한 사람이 누구일까요? 윤석열이었습니다. 어, 보통 이런 경우에는 본인도 같이 사퇴해야 되지 않을까요? 지금 현재 이 년 반 동안 충북교육청에서 했었던 윤건영 교육감의 행동은 교육자로 볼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공교육, 충북 공교육의 수장으로서의 교육감의 행동으로는 볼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가교육위원회 바로 사퇴하기를 바라겠습니다. 현재 어, 교육위 법사위를 통과한 에이아이 교과서 관련된 초등교육법 개정안이 있습니다. 교과서가 아니라 교육자료로서의 지위로 격하하고 어, 우리의 모든 공교육에서 제대로 된 수업을 할 수 있도록 법이 개정이 되고 있는데요. 사실 여러 개의 교육청에서는 이 과정 안에서 학교 혼란을 줄이기 위해서 선정을 유보하라고 하거나 아니면 선정 기간을 늦추는 공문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충북은 교육부의 입만 쳐다보고 교육부에서의 공식적인 지시가 없다는 이유만으로 아직도 십이월 말이라는 공문을 수정하지 않고 있습니다. 현재 몇 개의 학교에서는 그 공문 내용 때문에 학운위 개최를 위해서 발을 동동거리면서 문서를 작성하고 있습니다.
겸용교실 업무 분장 문제 때문에 지금 학교에 있는 늘봄이 문제가 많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충북교육청은 현재 이 문제에 대한 진단과 아니면 해결 방안에 대한 노력이 아닌 성과 분석회를 했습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어, 내년에 충북에서 배정된, 충북에 배정된 오십팔 명의 늘봄 지원실장이 있는데요. 현재 스물여섯 명밖에 신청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에 대한 대안도 마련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윤석열의 교육개혁 정책에 대해서 충실하게 이행하면서 수업을 하는 교사들에게는 제보센터를 운영하면서 교사들의 모든 손과 발목을 재고 있는 윤건영 교육감 반드시 사과하고 제보센터 폐쇄하고 국가교육위원회 위원 사퇴하기를 바라겠습니다. 다시 한번 구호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정당한 수업을 정치 편향으로 몰아가는 윤건영 교육감과 충북교육청 규탄한다! 네, 그럼 마지막으로 기자회견문 낭독하겠습니다. 이수미 전국교직원 노동조합 충북지부 정책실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네, 어, 저희가 선 오늘 이 자리가 바로 어, 역사교육의 어, 정치교육의 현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기자회견문 낭독하겠습니다. 정치편향 신고센터 운영, 교육활동 감시, 교단분열 조장. 윤건영 교육감은 본인의 정치중립 위반 사과하라. 윤건영 교육감은 고도의 정치행위 및 정치탄압 중단하라. 민주시민의 권리 억압하는 윤건영 교육감 규탄한다. 윤건영 교육감과 충북교육청이 강조하는 정치적 중립과 정치 편향의 기준은 무엇인가? 충북교육청 홈페이지에 정치편향 수업 제보센터 게시판은 지난해 국민의힘 정경희 의원실에서 충북교육청에 시행한 학교의 정치편향 수업 제보센터를 운영하라는 공문을 근거로 개설했다는 것이 관련 부서의 변명이다. 개별 국회의원의 요구를 근거 삼아 전체 교사의 수업을 위축시키고 검열하는 게시판을 교육청이 운영하는 것이 적절한가에 대해 해당 부서는 정치 편향 수업에 대해 학생들이 신고할 수 있어야 한다며 오히려 항변하였다. 혐오와 갈라치기의 명수 윤건영 교육감과 충북교육청은 정치적 중립을 운운할 자격이 없다. 내란수괴 윤석열이 지명하여 임명된 국가교육위 활동을 아무렇지도 않게 이어가는 것은 정치적 중립인가? 국회의원의 공문을 근거로 충북 전체 교사의 수업을 감시하고 검열하는 시스템이 가능하다니 충북교육청은 여당 국회의원을 공식적인 후견인으로 둔 것인가? 윤건영 교육감의 선택적 정치 성향이야말로 정치 편향이며 제보센터에 신고당해야 한다. 윤건영 교육감과 충북교육청의 교사의 수업을 바라보는 인식 수준은 군사독재 시대에 머물러 있음을 보여주는 일련의 과정이다.
윤석열 탄핵 가결로 내란 음모 가담 논란 대상인 국무총리가 불안한 권한 대행을 시작했다. 윤석열 정권이 졸속으로 추진하고 강행한 늘봄, 유보통합, 디지털 교과서, 고교학점제, 교원 정원 감축 등 각종 교육국정과제를 충북교육청이 아주 충실히 이행한 결과 학교는 만신창이가 되었다. 윤건영 교육감은 윤석열과 함께 퇴행했던 충북교육을 깊이 성찰하고 지금은 현장 교사들의 견해와 요구에 겸손하게 응해야 할 중요한 시점이다. 윤건영 교육감과 충북교육청은 정치적 중립을 빌미로 교사의 입에 재갈을 물리고 교육활동을 정치적 프레임에 가둘 것이 아니라 교사도 한 명의 주권자로서 민주시민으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정치기본권을 보장하는 제도 마련에 함께 나서야 한다. 전교조 충북지부는 일만 오천 명이 넘는 전국 교사들과 함께 시국선언에 참여하였으며 오늘도 전국 각지의 다양한 시민들의 시국선언이 이어지고 있다. 학생들도 시국선언에 나서고 있다. 학부모들은 이주호 장관 퇴진도 요구하고 있다. 교사의 수업을 게시판에 가둘 수 있을지언정 민주주의는 가둘 수 없다. 전교조 충북지부는 불의에 저항하며 참교육과 민주주의 실현을 위해 투쟁을 멈추지 않고 이어갈 것이다. 우리의 요구의 마지막 네 글자는 함께 세 번씩 외치겠습니다. 하나, 정당한 수업을 정치 편향으로 몰아가는 윤건영 교육감과 충북교육청 규탄한다.
규탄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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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교사감시, 수업검열, 정치편향 수업제보센터 운영한 윤건영 교육감은 사과하라.
사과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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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교권 추락, 교권 침해, 교단분열 조장하는 정치편향 수업제보센터를 당장 폐지하라.
폐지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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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국민의힘 의원 행사에게 존경과 응원을 보낸 윤건영 교육감부터 정치중립 준수하라.
준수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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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윤건영 교육감은 윤석열이 지명한 국가교육위원회 사퇴하고 윤석열의 교육개혁 정책 추진 중단하라.
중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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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구일 전국교직원노동조합 충북지부.
네, 우리의 분노를 담아서 기자회견을 낭독했습니다. 현장 선생님들이 말씀하십니다. 도대체 충북교사가 무슨 죄를 졌냐고. 윤건영 교육감 치적을 위해서 다채움으로 내내 고생하고 있고 각종 사업으로 고생하고 있고 잘못된 교육개혁 사업에 대해서 교육감이 충북교육청이 선도적으로 하다 보니 수업은 제대로 되지 않고 있고 허구한 날 공문 처리하느냐고 힘든 상황이래. 정말 충북 교사로서 무슨 죄가 있냐고. 그런 상황에서 이 정치편향 신고센터까지 얘기 들었을 때 정말 좌절했던 충북에 있는 현장 교사들의 마음을 윤건영 교육감과 여기 있는 교육 관료들은 제발 듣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당장 이 제보센터 폐지하기를 바랍니다. 바라는 게 아니라 당장 폐지하십시오.
정말 생각이 있는 건지 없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충북, 충청북도의 공교육을 도대체 어떻게 하려고 생각하는 건지 윤건영 교육감 제대로 좀 생각하길 바랍니다. 우리의 분노를 담아서 마지막으로 구호 외치고 기자회견문 마무리, 기자회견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당한 수업을 정치 편향으로 몰아가는 윤건영 교육감과 충북교육청 규탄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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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권 추락, 교권 침해, 교단 분열 주장하는 정치 편향 수업 제보센터부터 당장 폐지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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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고생하셨습니다. 기자회견 마치겠습니다.